참 예수님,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주님 부활 대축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첫 번째 장면입니다. 성목요일 주님 만찬 미사 때 오르간 반주자의 현란한 반주와 복사의 요란스러운 종소리를 시작으로 성주간의 절정을 향해 들어갑니다. 그 시작의 종소리가 희망을 알려야 됨에도 연신 복사가 종이 깨져라 쳐대는 소리를 듣노라면, 아, 살살 쳐도 세게 쳐도 부활은 오는데 왜 저렇게 세게 칠까 하는 분심이 마음속에 들어옵니다. 그 분심은 하늘을 위해 하늘을 바라보는 제 눈을 제고 땅을 바라보게 만듭니다. 장면 두 번째입니다. 아, 미사를 봉헌하며 부활초를 들었습니다. 빛으로 오신 주님을 그 담는 그릇인 초를 들자 헉하는 소리가 났습니다. 엄청 무거웠어요. 총 세 번 하늘을 향해 들어 올려야 되는데 올리는 타이밍과 신자분들이 빛을 나누는 순간이 맞지 않았습니다. 아, 손은 떨리고 땀은 비오듯이 하고 방금 시작했는데 언제 끝나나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. 장면 세 번째입니다. 미사를 하면서 강론을 시작했습니다. 그 시간이 한 오후 아홉 시쯤 됐습니다. 아홉 시에는 무슨 기도랄까요? 세계 평화를 위한 주모경을 바치죠. 이곳저곳에서 핸드폰 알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. 한 오 분간 강론 소리, 핸드폰 알람 소리가 섞여서 무슨 말씀을 하는지 알 수가 없고 한반도의 평화도 중요하지만 하염없이 이어지는 알람이 아쉬웠습니다. 주님께서는 분명 부활하셨습니다. 이 세 가지 장면을 떠올리면서 부활의 순간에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지 못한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. 오늘 복음은 이렇게 말씀하시죠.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. 주님께서는 매일 미사를 통해 부활하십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 부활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기보다는 세상 일에 매여서 제일 중요한 그 순간은 매번 놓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성경 말씀을 삶으로 살지도 깨닫지도 못하게 되는 상태가 되죠. 오늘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. 성경 말씀 안에 머물며 매 순간 부활의 삶을 깨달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참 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